안녕하세요. 이유있는 리액션의 이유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자, 또 최근에 또 재밌는 또 컨텐츠가 떴다고 또 제가 댓글 말고도 좀 개인 디엠을 좀 여러 개 받긴 했었습니다. 릴파 고정 멤버분들의 This is Me 라는 곡의 뮤직비디오라고는 했는데 이게 뮤직비디오가 맞을까? 커버라고 돼 있긴 하네요, 제목이. 이게 사실 굉장히 유명한 노래잖아요. 위대한 쇼맨의 또 This is Me는 진짜 영화는 안 봤어도 노래는 한 번씩은 다 들어봤던 그런 노래인데, 이거를 커버, 그러니까 저번에 제가 뮤직비디오 리액션 했었던 릴파님이 그 어, Lady Lady 저번에도 Lady 뮤직비디오가 이제 편곡을 하고 개사를 하셔가지고 또 커버를 하셨던 걸로 아는데, 이런 커버 컨텐츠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또 This is Me라는 곡의 또 커버 영상인 것 같은데, 네, 삼 일밖에 안 됐어요. 네. 네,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, 나 왜 저분들이 다 기억나는 것 같지? 저 왼쪽 분이랑 할아버지랑.
I'm not a stranger to the dark. Hide away, they say, 'cause we don't want your broken part. I run to be ashamed of all my scars. Run away, they say, no one will love you as you are. But I won't let them break me down to dust. I know that there's a place for us, for we are glorious.
목소리가 단단하다.
When the sharpest word wanna cut me down, I'm gonna send a blow, gonna drop him out.
아, 노래는 진짜 잘하네.
I am brave, I am proof, I am who I'm meant to be. This is me. Look out, 'cause here I come.
어, 노래를.
And I'm marching on to the beat I drum. I'm not scared to be seen. I make no apologies. This is me.
어, 영화같이 나왔네. 연출이 좋은데요? 음. 어, 나 이분 기억나. 이분은 voice가 진짜 특이한 것 같아.
We are breaking through the barricade and reaching for the sun.
오.
Yeah, that's where we'll become.
와, 노래 진짜 잘한다.
Let them break me down to dust. I know that there's a place for us.
오, 연출 보소.
When the sharpest word wanna cut me down, I'm gonna set the floor, gonna drop it out. I am brave, I am
진짜 뮤지컬스럽게 잘 표현했네요. 와,
Look out, 'cause here I come.
이젠 기술력이 놀랍지도 않네요.
To the beat I drum.
어, 좋다. <laughs> 어, 네. 음.
I make no apologies. This is me. This is me.
아, 이분들 다 기억날 것 같아요.
When the sharpest word wanna cut me down, I'm gonna send a blood, gonna drive 'em out. This is brave, this is proof, this is who I'm meant to be. This is me. Look out, here I come. Look out, here I come.
와, 씨. 오, 오, 씨. 와, 나 진짜 잘한다. 오, 씨. 아니, 오, 잠깐만. 오, 너무 잘하는데? 여기 분들이 지금 다 그 고멤 분들, 제가 그때 그 고멤 가요 됐을 때 거의 다 있으셔서, 있으셨었던 분들 같은데, 아직 이세돌 분들이라던가, 음, 이런 영상, 캐릭터, 뭐 이런 것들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한테 그냥 노래만 들려줘도 야, 쟤 누구야? 노래 진짜 잘한다. 이거 누가 부른 거야? 이런 얘기가 백 퍼센트 나왔을 정도로 노래를 너무 잘하네요. 내가 그때 기억하기로는 이분이 뮤직비디오 나왔을 때는 제가 조금 코믹하게 기억을 하긴 했는데, 이 되게 유니크한 그 목소리 자체가 이 약간 뮤지컬적인 노래랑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. 오, 왜 팝 가수 같아? 춘식 같은 저분 맞죠? 이분. 네. 이분도 그렇고 아이네, 아니, 어, 이분도 그렇고 릴파님도 그렇고, 아, 나 이거 되게 이쁘게 잘 불러야지, 멋있게 잘 불러야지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쭉쭉쭉 부르는데 그 느낌들이 되게 잘 맞아 떨어진다. 그래서 되게 듣기 좋았어요.
그러니까 릴파님은 이 절제됐을 때, 고음을 질렀을 때 그 보이스 자체가 제가 매번 얘기하지만 질리지가 않아요. 그리고 노래를 너무 잘하고 맛깔나게 잘 불러요, 진짜로. 에, 되게 파워풀할 땐 너무 파워풀하고 너무 좋아하는 보컬 스타일이고, 근데 이 곡이랑 너무 찰떡이다. 예. 이 곡 느낌과 릴파님의 그 보이스 느낌이 너무 잘 맞는 느낌? 어, 선곡을 진짜 잘한 느낌? 아, 이거는 뮤직비디오적인 연출로도 약간 그 정말 음악의, 음악의 표현을 극강으로 하기 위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테이크가 생각보다 길게 길게 빼죠. 이게 실제로 실사라고 생각을 하면 이 사람이 노래를 부르는 감정선의 표정들이 계속 노출을 해주는 거잖아요. 호흡감들을 끊지를 않고. 그러다 보니까 더 몰입하게 되고 숨죽이게 됐다가 빵 터트리면서 이제 다시 음악이 반전이 되고, 아까처럼 이제 하늘에 빵 떠 있다가 비트가 탁 터지면서 같이 내려앉고, 이런 연출적인 분위기들이 너무나 잘 표현이 됐다. 실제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테이크가 길게 길게 롱 테이크를 끌고 가고 감정선의 릴파님의 표정들을 계속 오래 잡아주는 그런 촬영 기법들 때문에 이 영상을 같이 봤을 때 그 감동이 더 한 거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그게 되게 감동이었던 거예요. 일반적으로 가수의 뮤직비디오를 보면 바로 직관으로 볼 수 있잖아요. 이 사람의 얼굴 표정, 이 사람 제스처가 정확히 보이는데, 여기는 캐릭터로 일단은 일 차적으로 느끼는 감정 플러스 그 안쪽에 있는 즉 진짜 내면의 감정들은 내가 눈에 보이진 않으니까 상상을 하게 되거든요. 아, 근데 이런 느낌으로 노래를 부르지 않았을까? 그때 당시 이런 표정이지 않았을까? 라는 여러 가지 상상을, 상상을 하다 보니까 그 그림들이 되게 무한대로 생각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거기서 느껴지는 되게 설명하기 어려운 이 감정들이 이 컨텐츠들마다의 가장 큰 매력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매번 해요. 그러니까 되게 볼 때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아, 신선하다, 신기하다, 되게 특이하다 이런 얘기들 나오는 게 하나의 영상을 보고도 두 개의 감정을 느끼게 되는 거거든요. 캐릭터에서 주는 느낌, 그리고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 그 사람들의 모습은 어땠을지에 대한 이런 그림들에 대한 생각들. 여튼 그렇네요. 아, 근데 볼 때마다 재밌고 신기합니다. 네. 네, 또 이 영상 보시는 또 많은 분들 진짜 적게 일하시고 많이 버시길 바라고, 또 새해에도 복을 정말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도 앞으로 리액션도 리액션이지만 제가 계속 하고 있는 이런 디렉터적인 일들이 더 번창해 가길 바라면서, 혹시나 또 저희 구독자분들 이 영상 봐주시면 많은, 많은 또 응원의 댓글과 또 이런 구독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. 안녕.